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그때 그분을 배반하여 넘긴 유다가 그분께서 정죄 받으신 것을 보고 뜻을 돌이켜 보십시오. 뜻을 돌이켰다고 말합니다. 은 30개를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로 도로 가져다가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배반하여 넘김으로 죄를 지었노라. 여러분, 가룟 유다는 자기 죄를 알았습니다. 제사장들에게 죄를 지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하나님께는 죄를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차이가 뭔가요? 돈을 넘겨준, 돈을 받았던 그들에게는 내가 잘못했다, 죄 없는 예수님을 내가 배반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나 하나님께는 죄를 고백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괴로워했어요. 얼만큼 괴로웠습니까? 돈을 갖다 던져줍니다. 안 받아요. 제사장들이 안 받아요. 이건 네 몫이야. 우리가 관계없어. 제사장들이 얼마나 비열합니까? 가룟 유다 때문에 옳거니 기회가 왔다. 그러자 이 가룟 유다는 은 30냥을 성전에 던져버리고 괴로워하다가 목을 달아 스스로 자결합니다. 죽기 직전까지 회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죄 없는 자를 내가 배반했다. 괴로워했습니다. 굉장히 괴로워했어요. 후회했어요. 후회가 막 심하죠. 기억하세요. 후회는 회개가 아닙니다. 자신이 괴로워하는 것도 회개가 아닙니다. 사람에게 지은 죄 고백할 필요는 있을 때는 고백해야 되지만 진짜 모든 죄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용서 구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